가격 안 보고 이거 먹으면 누가 만 원인 줄 알겠네. 그냥 대충 끓여낸 만 원짜리 삼계탕이 아니다. 와, 이거 만 원이라고? 초복, 중복, 말복도 무조건 세 번 다 와야 된다. 여기만 와야 된다. 와, 만 원 너무 감동적인데. 근데 어떻게 만 원이 이렇게 가능해요?
전혀 안 남기고 남기도 뭐 천 원, 이천 원은 뭐 남겠지.
아빠가 함박 스테이크 만들어줬다. 소고기, 돼지고기 싹 다져가지고 뭉쳐가지고.
맛있겠다.
<laughs> 뭐야, 딱딱하노? 에이아이가. 아빠 내일 연동시장 간다. 연동시장. 응.
너무 시다.
시장 구경하고 맛있는 거 먹을라. 지유도 갈래?
돼지국밥 먹으러 가다.
<laughs> 돼지국밥 <laughs> 귀여워. 어, 시장의 남자 택제이. 아, 오늘은 부산 연동시장에 왔네. 아, 오늘도 역시 배가 고프다. 언제 나는 배가 안 고프겠노? 시장은 역시 아침에 이렇게 구경해야 제맛이야. 어우, 족발, 연동 족발. 와, 추어탕, 가마솥 추어탕. 으, 횟집. 우리 와이프 해줘한데. 와, 모둠에 한 접시 이만 원. 엄마 식당. 어우, 상호 마음에 드네. 아, 뭐 먹을까 오늘. 여기 예전에 내가 촬영한 미각 칼국수 있을 건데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저기 보이네, 미각 칼국수. 아, 유튜브 초창기에 촬영한 식당. 이거 진짜 맛있어. 생아구찜도 있고. 아, 미각 칼국수가 좀 땡기긴 한데 저번에 촬영했으니까. 그러면 오늘은 여기 가자. 이 연동시장 인근에 위치한 식당인데 차 타고 딱 지나가다가 삼계탕 집이 딱 보이길래, 근데 삼계탕 가격이 만 원 딱 부착돼 있더라. 와, 그럼 가야지. 저기 보이네, 한방 삼계탕 만 원. 와, 부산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연동 삼계탕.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영업합니까? 예. 아, 실내 깔끔하고 넓네. 한방 삼계탕 진짜 만 원이에요? 예. 와, 진짜 저렴하네요. 한방 삼계탕 만 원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한방 삼계탕 만 원. 와, 믿기지가 않네. 나오기 전부터 가격에서 만족감이 너무 크다. 와, 인삼주도 나오네요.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만 원이가 대박이다. 보글보글보글 뚝배기. 와, 뚝배기도 크다. 뽀얀 육수. 실하다 실해. 진짜 닭 맞지? 반 마리만 들은 거 아니지? 닭다리하고 날개하고 다 붙어있네. 몸통하고. 배를 열어보면 우와, 찹쌀도 들었고 녹두도 들었고 찐이네 찐. 대추하고. 와, 들어갈 거 다 들었다. 이 가격이 맞나 진짜. 와, 말이 안 되는데. 깍두기 맛있겠네. 겉절이하고 양파절임하고. 와, 인삼주. 인삼주 간단하게 한잔하자. 국물 한번 떠보자. 와, 아 맞다. 인삼주 먹고. 아, 예의 없을 뻔했네. 이야기다 이거 인삼주가. 아유, 좋아. 와, 한방향도 좋고. 아, 깔끔하면서 깊은데. 가격 안 보고 이거 먹으면 누가 만 원인 줄 알겠노? 아이씨, 아니다. 이거 만 원 아니다. 근데 어째 만 원이야? <laughs> 대박이네. 후추 조금, 소금 한 꼬집. 사실 안 넣어도 돼. 근데 넣으면 더 맛있으니까. 아, 너무 좋다. 아, 퀄리티가 있는데 국물이. 한방향이 가지가 않아. 그냥 대충 끓여낸 만 원짜리 삼계탕이 아니다. 와, 이거 진짜 만 오천 원 봐도 된다. 우와, 닭다리. 우와, 닭다리 소금에 찍어서.
음, 야들애가 쏙 뺏기진다. 와, 야들야들하다 진짜. 깍두기 아삭하면서 잘 익은 깍두기. 아, 와, 이거 만 원이라고? 근데 로드뷰 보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고깃집이었던 것 같더라. 보니까 조금 변경된 것 같다. 아, 겉절이. 아, 딱 고기와 같이. 이거 어째 참노. 아, 아, 음, 너무 좋아. 여자 사장님, 남자 사장님도 신지 아시고 초복, 중복, 말복도 무조건 세 번 다 와야 된다. 여기만 와야 된다. 와, 만 원 너무 감동적인데. 빠진 게 없어. 빠진 게 다 들어가 있잖아. 와, 섭섭해. 위에 깍두기 올려서 먹으면 맛있겠지. 그다음 깍두기 올려가지고 고기도 같이 싹 올려주고. 만 원에 왜 인삼주가 나오노? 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어떡하노 이거. 아, 농담 아니고 이건 만 원 아니다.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만 원 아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이 삼계탕 보고 만 원이라고 맞춘 사람 없다. 이곳이 지금 장사가 잘 되는지 모르겠지만 다 알려주면 줄 설 것 같아. 아, 어떻게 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지? 이 삼계탕이 칼로리가 엄청 높다고 하잖아. 그래서 보양식인 거지. 와, 인삼도 있네. 진짜 들어갈 거 다 들어갔다. 녹두도 진짜 많이 넣어주셨다. 와. 아. 오늘 뭐 다 할 수 있을 것 같네. 이삿짐도 옮길 수 있을 것 같고, 와, 와이프도 막 들 수 있을 것 같고, 어, 장난 아닌데. 어허, 어, 와, 목소리도 굵게 변하네. 어, 와, 원기회복 장난 아니다. 솔직히 기대 이상이다. 만 원짜리 한방 삼계탕을 누가 기대를 하겠노? 처음엔 기대 안 하지. 다 똑같은 마음 아니겠나? 닭도 닭인데 육수가 너무 좋다. 닭은 솔직히 일반적인 맛이야. 근데 와, 국물 대박이다. 응. 응. 아, 고추장이 너무 맛있다. 아우, 좋아요. 근데 남자 사장님도 인상 좋으시지만 여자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원래는 고깃집이었어요? 원래 사장님께서 고깃집 하시다가 삼계탕 집으로. 로드뷰 보니까는 예전에 고깃집 간판이 있더라고요.
그래, 옛날에 삼계탕을 다른 데서 했는데 우리 예 고기로 한번 해볼까 하다가 막 아무래도 삼계탕이 나았죠.
아, 하셨구나. 아, 근데 어떻게 만 원이 이렇게 가능해요?
그래서 바꿨어요.
와.
전혀 안 남기고 남기도 뭐 천 원, 이천 원은 뭐 남겠지.
네.
그냥 삼일삼회로 막 사장님하고 저하고 막 그냥 몸으로 때우는 거지.
와, 대단하시네, 진짜. 와.
뭐 맛을
네, 좋습니다. 이거 뭐 만원짜리라서 그렇게 큰 기대 안 했는데 한방향도 나면서 깔끔하고 깊고 좋은데요. 국물이 너무 좋네. 그러니까 이러 나오면 만 육천 원 이상하잖아요.
예.
응. 이 인삼주가 나올 줄 몰랐네. 만 원인데.
예.
와.
정성이 많이 들어갔어요.
네, 와, 만 원짜리 진짜 대박이다. 아. 음. 최고의 발골 시력을 자랑하는 또 택제이 아이가. 음.
반찬 못 이러면 셀프 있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깍두기하고 겉절이도 진짜 맛있네요. 와. 깍두기하고 겉절이 더 가져와야겠다. 아, 이건 더 먹고 와야겠다. 어, 추가 반찬 셀프. 오, 겉절이, 깍두기, 따, 따. 아, 나 겉절이하고 깍두기 너무 맛있다. 이번 초복, 중복, 말복 때 우리 유리하고 와이프가 같이 와야겠다. 아, 우리 유리 진짜 좋아하겠다. 세 명이 와서 세 그릇 먹어도 와, 한 번 삼계탕에 삼만 원. 감동적인 숫자 아니다. 아, 만족. 아, 너무 잘 먹습니다, 사장님. 계산하겠습니다. 오, 마스크 남도 하시네요. 대단하시다. <laughs> 예, 다음에는 저 닭도리탕 저것도 먹으러 가봐야겠다.
저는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 적혀있네요. 삼십 분 정도 써요. 영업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열 시 반부터 여덟 시까지.
아, 쉬는 날은 혹시?
거의 없습니다.
아, 없습니까? 없다고 보면 되네요.
예.
<laughs> 알겠습니다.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laughs> 초복, 중복, 말복 때 세 번 다 오겠습니다. <laughs> 아, 예, 맞아요.
전에도 오셔야 돼요.
계속 와야죠. <laughs> 한방 삼계탕 만원. 아, 미쳤다. 너무 잘 먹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